안녕하세요, 젝스키스입니다. 자, 어, 인사 한 가지 더 드려야 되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일단 또 이렇게 스키장에서 저희도 굉장히 오래간만입니다.
네.
네.
네, 우리 여섯 명, 여섯 명이란다. 지금은 다섯 명이구나. 아무튼 저희 다섯 명이서 이렇게 스키장 와본 게 얼마만입니까?
여기가 여기 이곳은 십팔 년 만으로 알고 십팔 년, 십구 년?
제가 여기 올라오기 전에 이재진 씨의 밥통만두가 여기서 태어났다고.
네.
그거 뭐예요, 그거 턱에?
아, 이거 비상식량. 재진 모자에 이제 소세지가 달려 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그 소세지가 탱탱하네. 그 사이즈가 딱 맞네요. 네.
네. 여러분 안 추우세요?
너무 춥죠? 아, 근데 여기 또 여기 행사 진행해 주시는 분이 우리 팬클럽 분들이 어제 오신 분들도 있다고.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이 앞에 계신 분들이
대박. 어제부터 이 앞에, 이 앞에는 어제부터 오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아, 근데 어제 왔으면 논 거 아니에요? 놀라고 온 거 아니에요, 어제?
여기
어제부터 여기 계속 서 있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맞다고요?
어, 그렇죠.
어제부터 여기 서 있었다고요?
그러면 밥, 밥이랑 화장실은 갔나? 밥도 못 먹었나요? <laughs> 에이, 참.
거짓말 같은데 진짜 그렇다고요? 어제부터 여기 서 있었다고요?
이 자리를 사수하기 위해서? 이게 선착순인가요?
아, 어 진짜? 야, 이거 무슨 극한 체험도 아니고 이게. 오, 야, 정말. 그러면은 저희 노래 오늘 많이 준비했으니까 우리 다 같이 부르면서 어, 이 추운 냉기를 열기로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피닉스 파크에 또 많이 와주신 많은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우리 skider들, 보더, 보더들
스키더들, 보더들?
그렇게 불러야 되는 skider.
스키더? 예. 예, 뭐 아무튼 그 추울 추울 때일수록 이게 잘 부러져요.
그렇죠. 다칠 위험이 있죠. 네.
예, 그리고 부러져도 몰라요. 너무 추워서. 그러니까 조심히 잘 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더불어 에스콰이어 관계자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좋은 에스콰이어, 멋진 에스콰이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또 조만간 많은 또 좋은 일 있으면 저희 젝스키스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어, 우리 예쁜 이 옐키들 데리고 가겠습니다.
최고의 남자를 위한 매거진 S!
야, 그런 식으로 하니까 무슨 파이어 같다, 야. <laughs> 파이어. 장수원 씨 말 좀 하세요.
네.
아니, 사실 저는 어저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예, 여기 우리 팬분들이 새벽부터 날밤을 새고 계신다는 얘기를 들어서 네, 너무나 죄송하기도 하고.
뭐 미친 거 아니에요? 네?
어디야?
너무 너무 뭐 너무 오래 서 있었던 거 아니야?
익룡. 어?
이제 이제 들어갈 때 된 것 같은데요.
콘서트 때 뵀던 분 아닌가요?
예. 아무튼 발들도 많이 시렵죠. 발이 발이 굉장히 시려울 것 같아. 여기 예. 자, 우리 그러면은 계속해서 저희 무대 들려드릴게요. 예.